548번 설명하겠습니다. 2차 함수 그래프와 직선 y equal mx 플러스 n 그래프가 같고, 그림과 같고, 2차 함수 그래프와 두 교점을 알파 베타라고 하네요. 자, 그러면 일단 사전에 먼저 정리를 해볼게요. 자, 일단은 두 그래프를 갖다가 놓고 풀고 오른쪽으로 넘겼고요. 그리고 만나는 점이 알파 베타라고 하니 최고차항 계수가 a가 되니 이거를 이렇게 놓고 얘를 전개해서 여기 x제곱은 동일하고요. 요 마이너스 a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1차식 계수 나왔죠. 그게 뭐랑 같아야 돼? 얘랑 같아야 돼요. 그리고 알파 베타 a 곱한 게 상수랑 같아야 되죠. 됐죠? 그래서 이런 식이 나왔고요. 요거는 요것만 단독으로 해서 판별식을 쓰면요, 공중에 떠 있으니까 0보다 작아요. 그리고 요거는 요거랑 같다고 놓고 판별식 썼는데 두 근을 가지니 판별식 0보다 크네요. 됐죠? 이 베이스에서 이제 문제를 풀어볼게요. 첫 번째, b제곱 마이너스 4ac가 0보다 크냐? 아니에요. 틀렸어요. 왜냐하면 요것만 단독으로 따진 거잖아요, 얘가. 그래서 0보다 작아야지 공중에 떴으니까. 그리고 두 번째, 이거의 판별식이에요. 두 개 합친 거예요. 판별식 0보다 크냐? 맞네요. 두 개를 한 게 두 점에서 만나니까 판별식 0보다 크네요. 그리고 이런 식이 맞냐? 아까 설명한 거예요. 알파 플러스 베타는 예, 맞네요. 요거 A 던지면 맞네요. 그래서 기역 틀리고요. 니은, 디귿이 맞네요. 됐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